오빠가 간다. 조금만 기다려. 최고의 생일로 만들어줄게. 어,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파란불인데 들어오시면 어쩝니까?
비보호 좌회전이라서요. 급한 약속이 있어서 그만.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네? 아니, 왜 제가 20% 과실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분명히 그분이 잘못했다고 했는데 이제 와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 뭐가 자기네 마음대로 과실이고 20%야? 소송이다.
교통사고 과실은 가해자의 과실과 피해자의 과실로 구분할 수 있어요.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니, 그게 무슨 멍멍이 풀 뜯어먹는 소리야? 피해자한테 과실이라고?
교통사고에 있어서 과실이란 운전자나 보행자의 교통법규상 주의 의무 위반이나 사회통념상 요구되는 주의 의무에 대한 부주의를 말해요.
부주의라고?
과실은 크게 가해자의 과실과 피해자의 과실로 구분할 수 있고 두 가지 모두 과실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지만 그 의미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어요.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불법 행위에 있어서 가해자의 과실은 의무 위반이라는 강력한 과실인데 반하여 피해자의 과실은 가해자의 과실과는 달리 사회통념상, 신의성실의 원칙상, 공동생활상 요구되는 약한 의미의 부주의를 말해요.
가해자는 강력, 피해자는 약한, 또 그러니까
에구, 그럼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도로교통법 제19조 제3항을 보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차의 진로를 변경하려는 경우에 그 변경하려는 방향으로 오고 있는 다른 차의 정상적인 통행에 장애를 줄 우려가 있을 때에는 진로를 변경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안전거리를 확보하도록 하고 있어요.
진로를 변경할 때 충분한 거리 확보는 슬기로운 교통생활의 기본이긴 하지.
잘 아시네요.
자, 2차로에서 1차로로 차로를 변경하던 A 차량이 1차로를 주행하던 B 차량과 접촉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사고는 충돌을 피할 수 있는 충분한 거리를 확보해야 할 법적 의무를 위반하여 차로를 변경한 A 차량 운전자의 강력한 과실과 전방 및 옆 차로를 주의하여 사고 발생 가능성에 미리 대비하지 못한 B 차량 운전자의 약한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사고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가해자 과실이 70%, 피해자 과실이 30% 정도 된답니다.
하긴 운전대를 잡은 이상 안전운전에 책임이 따르는 건 당연한 거니까 피해자에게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는 거구나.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실 비율에 따라 과실상계를 적용...
과실 상계? 내 앞에서 사자성어 쓰지 마.
아휴, 그게 아니라고요. 과실상계란 피해자의 과실이 손해의 발생 또는 손해의 확대에 기여한 경우 손해의 공평한 분담이라는 민법상 손해배상의 원칙에 따라 손해배상금을 산정함에 있어 피해자의 과실을 참작하는 것을 말해요.
손해의 공평한 분담이라? 아니, 뭔가 되게 슬기롭게 들리긴 하네. 근데 손해배상 금액은 어떻게 정하는 거야?
민법상 손해배상 법리에 의하면 양 당사자에게 발생한 손해의 총액에 대해 양 당사자가 사고 발생에 기여한 과실 비율에 따라서 각각 상대방에게 부담해야 할 손해배상액을 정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20%를 책임져야 한다는 건가?
그래요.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사고와 같이 A 차량의 과실이 70%이고 B 차량의 과실이 30%인 경우라면 A 차량 운전자는 B 차량의 손해에 대해 70%, B 차량 운전자는 A 차량의 손해에 대해 30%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계산 방법도 간단하네.
공평하죠? 손해배상을 할 때 이와 같이 과실상계를 하는 이유는 자기의 과실에 의한 손해는 자신이 책임을 부담하는 과실책임주의와 가해자와 피해자가 손해 발생에 기여한 부분만큼 공평하게 손해를 분담하는 것이 손해배상의 기본 원칙이기 때문이랍니다.
사실은 나도 교차로에 들어갈 때는 좀 더 주의를 했어야 하는데 여친 생일 때문에 온통 정신이 거기에 팔려서 부주의했던 거 인정해. 20% 책임질게.
슬기로운 운전자시네요. <laughs>
제가 잘 모르고 화부터 냈는데 20% 제가 지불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에 잘 몰랐었는데 보험사에서 과실상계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과실상계. 이번에 저도 아주 잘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것으로 분쟁 해결, 슬기로운 교통생활 성공!